안녕하세요. 주혜주의 마음극장 주혜주입니다. 여러분 혹시 돈 내고 돈 먹기 <laughs> 이런 말을 좀 들어보셨나요? 네, 여자분들은 조금 또 좀 낯설은 얘기가 있으실 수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그 서울대병원에서 근무하는 동안 이 돈 내고 돈 먹기라는 것을 제가 피부로 느낀 그런 경험을 오늘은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이제 15년 동안 수간호사로서 근무를 했는데요. 제가 이제 아무래도 제일 먼저 제일 탑으로 삼은 목표는, 우리 병동의 목표는 무엇보다도 환자들에게 좋은 간호를 제공하는 것이 가장 최우선이었고, 두 번째로 제가 중요시 여긴 게 간호사들, 간호 인력끼리의 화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눈 뜨고 있는 시간, 자는 시간 뺀 눈 뜨고 있는 시간의 대부분은 우리가 직장에서 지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눈 뜨고 있는 시간의 대부분을 지내는 병동에서 재밌게 지내야 자기가 자기의 일생을 재밌게 지냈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재밌게 지내기 위해서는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최우선이었기 때문에 저는 우리 간호 인력끼리의 그 화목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게다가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저는 천성이 굉장히 사람을 좋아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MBTI로 <laughs> 말할 것 같으면 세 번째 항목인 T냐 F냐에서 저는 F가 굉장히 점수가 높습니다. 사회생활을 굉장히 많이 하고 직장생활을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T보다는 F가 여전히 높고요. 그래서 근무할 때도 특히 이제 간호사는 팀으로 일을 하기 때문에 저하고 마음이 잘 맞는 간호사하고 근무하면 뭐 아무리 힘든 환자가 들어와도 그냥 하나도 힘들지 않고 더 근무를 할 것 같은 그런 상태인데, 마음에 맞지 않는 저하고 이 코드가 잘 안 맞는 간호사하고 근무를 하게 되면 근무 8시간밖에 안 했는데 마치 더블 듀티 16시간을 근무한 것처럼 굉장히 힘든 거를 경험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스갯소리로 제가 사람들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잘 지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만약에 좋아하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가 지옥 가자 그래도 저는 아마 따라갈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두 가지, 우리가 눈 뜨고 있는 시간에 대부분을 지내는 것이 직장이고, 또 무엇보다도 저는 인간관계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우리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의 화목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럼 이렇게 화목하게 지내기 위해서 제가 수간호사이기 때문에 우리 이런 거를 한번 같이 지키자라고 제가 몇 가지 불문율을 정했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 간호사를 위한 한턱이었습니다.
자, 간호사들의 화합을 위해서는 병동 간호사들끼리 잘 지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몇 번 말씀을 드렸죠. 저는 이제 신규 간호사가 들어오면 제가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시킵니다. 한 3주에 걸쳐서 왜 간호사가 됐냐, 왜 정신간호를 택했냐, 간호사로서 지켜야 될 점, 정신간호의 특징, 뭐 이런 것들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이제 3주에 걸쳐서 제가 오리엔테이션을 시키는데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뭐라 그러냐면, 네가 첫 월급을 타기 전, 첫 월급을 탈 때는 병동에 있는 선배 간호사들에게 한턱을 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요즘 조심스럽죠. 잘못하면 뭐 크게 뭐를 내라 그러는 것 같아서 이 부담을 느끼고 잘못 전달이 되면 이거 혹시 또 어디 이제 어디 올라가는 뭐 노조로 뛰어가는 그런 게 되겠지만, 너무 이제 크게 거창하지 않게 한 달 동안 잘 키워주셔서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의 표시를 이렇게 한턱으로 내자고 제안을 합니다. 사실 뭐라고까지 얘기하냐면, 신규 간호사가 첫 월급을 탈 때 제 생각에는 첫 월급을 타는 거는 그 신규 간호사가 일을 잘해서 타는 것이 아니고 정말 어리버리탄데 다 옆에서 경험 있는 먼저 들어온 간호사들이 도와줬기 때문에 무사히 월급을 탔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신규 간호사들에게만 한턱을 내라 그러냐? 아닙니다. 신규 간호사가 첫 월급을 타기 전에 기존에 들어왔던 선배 간호사들이 할 일이 있어요. 뭐냐? 신규 간호사가 첫 월급을 타기 전에 반드시 신규 간호사에게 근무 시간 이외에 차를 사주든지 아니면 맛있는 식사를 한번 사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신규 간호사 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전화로 검사 결과 받으세요 그러는데도 뭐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도 들리지도 않고, 또 의사가 뭐라고 그래도 하나도 안 들리고, 또 환자가 뭐라 그럴 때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몰라서 그냥 맨날 땀이 삐질삐질 날 정도로 진짜 긴장하고 힘들지 않습니까? 이럴 때 선배 간호사들이 차를 마시면서 아니면 밥을 먹으면서 얘기를 하면 다독여 줄 수도 있고, 또 나도 다 그런 시기를 견뎠노라고 얘기를 해주는 가운데 돈독한 관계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신규 간호사를 위해서 신규 간호사는 첫 월급 타면서 한턱, 그 다음에 기존 간호사, 선배 간호사들은 신규 간호사가 한 달 되기 전에 그렇게 한번 차나 음식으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만들라고 이렇게 격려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신규 간호사가 빨리 적응을 해야 그것이 신규 간호사한테만 좋은 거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병동 전체 간호사에게 이득이 됩니다. 왜냐하면 신규 간호사가 아무도 잘 도와주지 않아서 잘 적응하지 못해서 금방 그만두면 나머지 간호사들이 힘듭니다. 그죠? 또 왜 새로운 간호사가 와서 그 간호사를 또 똑같이 교육을 시켜야 되니까 올드 간호사들, 경험자 간호사들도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신규가 잘 견디고 버티게 하는 것은 바로 당장은 아니더라도 다 나에게 연결돼 있다라는 거를 내가 깨닫기 때문에 이렇게 신규 간호사가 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환으로서 이렇게 한턱 제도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우리 병동에는 휴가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즘은 연차, 월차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또 휴가를 나눠서 여러 번들 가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때만 하더라도 연월차를 잘 쓰지를 못해서, 잘 쓰지 못하는 게 아니고 연월차가 있다라는 것도 몰랐어요. 그냥 연월차를 그냥 안 쓰는 게 당연했고 1월 달에 그 연월차 수당이 나오는 거를 보너스 나온다 그러면서 철없이 좋아하던 그런 시절에 우리가 근무를 했거든요. 근데 그랬기 때문에 1년에 휴가라고는 특별 휴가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1년에 한 번 다녀오는 휴가에 휴가 갔다 오면 반드시 휴가턱을 내라고 권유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없는 동안에 나머지 간호사들이 내 대신 일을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고맙습니다라는 의미에서 휴가턱을 좀 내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고, 다행히도 우리 간호사들이 흔쾌히 그 저의 제안을 잘 받아들여서 울릉도 갔다 오는, 휴가 갔다 온 간호사는 또 울릉도 특산물인 오징어를 사오기도 하고, 이런 각 여행 같은 데에 특산물을 같이 나눠 먹었던, 그러면서 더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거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바로 이것이 돈 내고 돈 먹기입니다. 그죠? 내가 한 턱 냈는데 또 다른 간호사가 휴가 갔다 왔다고 턱을 내면 결국은 돈 내고 돈 먹기예요. 그런데 안 내면, 그죠? 안 내면 감사의 마음이 전해지지 않을 뿐더러 즐거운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휴가 갔다 와서 휴가턱을 내면 그때 기분 좋고, 또 다른 간호사가 휴가 갔다 왔다고 휴가턱을 내면 그 나머지 간호사의 숫자만큼 기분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휴가턱을 내는 것이 돈 내고 돈 먹기가 아니고 돈 내고 돈 먹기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은 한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 병동에는 또 결혼 날짜를 잡은, 그죠? 뭐 남자친구를 사귈 때는 그러지 않는데 결혼 날짜를 잡고 청첩장이 나온 간호사에게 제가 뭐를 제의하냐면, 신랑 될 사람이 우리 그 간호사들에게 좀 저녁 식사를 살 의향은 없는지 좀 물어보라고 합니다. 대부분은 뭐 그때는 뭐 저기 제일 다 해주고 싶은 게 많을 때이기 때문에 다들 그렇게 흔쾌히 수락을 하고 그 저녁 식사를 이제 대개 이제 저녁 식사가 되겠죠. 저녁 식사를 같이 합니다. 그러면 이제 축하한다는 말을 하면서 동시에 그때 이제 간호사와 <laughs> 결혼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간호사의 남편으로 산다는 것이 어떤 건지를 수간호사로서 또 선배 간호사들이 자연스럽게 오리엔테이션을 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의 배우자인 이 간호사가 직접 간호사는 어떻고 뭐 3교대를 하고 방근무도 있는데 당신이 이런 걸 잘해줘야 돼 라고 얘기하면 이거 벌써 기선을 잡는 거 아니야? 또 칼자루 자기가 잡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라고 미심쩍어하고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예, 먼저 간호사 생활을 오래 하고 또 3교대를 더 오래 한 먼저 한 선배 간호사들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 신랑들 이 배우자가 아주 잘 받아들이고 그래서 훨씬 더 결혼 생활에서 간호사의 배우자인 간호사의 생활을 잘 이해하고 잘 도와주는 그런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 시절에 이제 그렇게 결혼을 앞두고 저녁을 샀던 그런 후배 간호사 남편은 이제 그 후에도 아무리 바빠도 그 수간호사를 만나 오늘 약속이 있다 그러면 <laughs> 얼마든지 갔다 오라고 얘기를 하고는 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저녁 식사를 먹었는데 우리 또 공짜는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식사의 대접을 받으면 요즘은 이제 샴페인이 굉장히 흔합니다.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샴페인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제 회계인 간호사가 어렵사리 이제 이 샴페인을 구해가지고 잘 이쁘게 포장해서 그 결혼할 간호사에게 선물합니다. 아무래도 조금 좀 어색할 수 있는 첫날 밤에 이 남편하고 이 샴페인을 터뜨리면서 앞으로의 결혼 생활을 축하하라고 그래서 샴페인을 선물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돌아보면 그 저희가 가졌던 그 여러 가지 몇 가지의 불문율이 그래도 우리 병동을 화목하게 하는 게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나중에 제가 이제 기억을 하니까 우리 병동이 굉장히 그 병동 분위기가 좋다라고, 병동 분위기가 좋은 몇 안 되는 병동이라고 병원에 소문이 났다라는 소문도 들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렇게 근무하던 게 옛날 얘기인데 요즘 병동의 분위기, 근무하는 분위기는 어떨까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근데 요 며칠 전에 제가 이제 졸업생을 만났습니다. 10년이 넘게 근무한 졸업생인데 물어봤어요. 선생님 때는 이런 수간호사 할 때 휴가턱이라는 게 있었는데 자기네 병동은 어때? 그러고 물어봤더니 교수님 요새는 그 세대 차이를 느끼는 것 같아요. 자기가 분명히 휴가 갔다 와서 자기네 연배의 그 선배들이 이제 휴가턱을 내고 이런 거를 보여줬는데도 그거를 경험한 간호사들이 자기보다 더 어린 간호사가 들어와서 좀 휴가 갔다 와서 이런 거를 좀 배운 대로 경험한 대로 좀 나누면 좋은데 전혀 쌩까고 전혀 하지 않는다는, 그래서 세대 차이를 느낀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마음이 조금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런데 바로 얼마 또 며칠 전에 또 다른 사람과 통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분도 이제 어느 조직에서 그래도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리더의 자리에 있는 분이었는데요. 제가 이제 그 졸업생의 얘기가 궁금해서 이게 일반적인 건지 아니면 좀 특별한 건지를 묻기 위해서 좀 어때요? 요즘 MZ세대와의 세대 차이는 좀 느끼세요? 그러면서 이제 혹시 휴가턱 같은 거 우리 때는 굉장히 내면서 병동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었는데 어떠세요? 그랬더니 그분 얘기가 아우 요새 MZ세대라고 다를 거 없어요, 교수님. 요즘 MZ세대도요 휴가 갔다 왔다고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이쁘게 포장해가지고 나머지 조직원들한테 이렇게 휴가 잘 다녀왔습니다라고 인사하는 젊은 그 신규 조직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안심을 했습니다. 옳거니. 그래, 이게 MZ세대, 세대의 특징이 아니고 역시 개개인의 특성이구나라고 굉장히 안심하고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저는 이 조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돈 내고 돈 먹기 이거보다도 한턱을 내는 것은 돈 내고 10배의 효과를 내는 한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계신 조직에서도 이렇게 가능하면 한턱이라는 건 어떨 때 내죠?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속상한 일이 있을 때 내는 한턱은 없잖아요. 그렇죠? 한턱을 낸다는 얘기는 이미 좋은 일이 있다, 감사하고 싶다, 그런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이 계신 조직이 어떤 조직이건 이렇게 턱을 많이 내서, 그렇죠? 돈 내고 10배 돈을 먹는 그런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재미있게 눈 뜨고 있는 시간의 대부분을 재밌고 화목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